多分あの日から。
あの日、星が降った日、それはまるで
まるで夢の景色のように、ただひたすらに
美しい眺めだ。
美しい眺めだった。
ああ、このまま僕たちの声が世界の端っこまで消えることなく届いたりした。
직장 다녀가지고 방송을 좀 하지 못하고 있는데,
아, 뭐, 근데 조금, 뭐 사실은, 좀,
아! 얘기해.
사실은 방송하면서 즐거움보다, 뭐예요?
음,
왜 아라고 해요?
말해. 아, 이 노래 나 자주 트는 노래라.
아, 그래요?
얘기해봐. 어, 아니.
이거 춤춰요, 오빠? 그러면?
그냥 자주 틀었었어.
아, 그래요?
얘기해봐. 방송하면 즐거움보다, 음,
아, 그래서 즐거운 것보다 좀 힘든 게
어,
많아지기 시작해서 좀 약간 좀 쉬워야겠다.
음,
나는 좋아하면서 시작했는데, 그래서 그랬어요.
음. 애들이 많이 못 살게 굴었어?
어?
애들이 많이 못 살게 굴었어?
근데 우결 끝나서 좀 힘들었어요, 오빠.
그때 솔직히 뭐 우결도 아니고 애들이 자꾸 이제 우결, 우결 이렇게 몰아가가지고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진 건데 왜 힘들었어? 자, 이제는 말할 수 있다, 해봐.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그때는 우리는 우결이 아니라고 해도 보는 사람들이 우결로 봤으니까 우결이라고 하죠.
음, 어, 그렇지,
근데 약간
어.
분위기가 오,
깎아줄까님이 112개를 필기, 필기, 김필기. 아, 한번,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잠시만, 준비. <clears throat>
필기, 필기, 김필기, 벽치기, 필기! 아, 연기를 하라니까, 연기를.
すいません。すいません。
연기를 진짜 놀란 것처럼 어머 딱 놀래란 말이야.
すいません。
아니, 그래서 아무튼 그때, 그 얘기를, 잠깐만.
응.
여기다,
좀 잘 봤어.
이쪽으로.
봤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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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봤네.
어허이.
색깔이 몇, 아.
아, 안 봤어요. 미애
미에서,
대화생?
見えてません. 봤어. 봤죠? 뭐.
아니, 뭐, 있는 게 있어야 보지. 뭐가 그 자리에 뭐가 있어야지. 아무것도 없는데 허상인데. 아니, 뭐, 그래서 니 그때, 그 얘기 하고 있어요. 엔터하고 있어.
<laughs>
아이, 자꾸 미투 하지 마. 뭐만 했다, 미투, 이 새끼들.
아, 나만 혼자 이야기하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약간 이럴 때 슬픈 노래 나와야 되는데, 그쵸? <laughs> 그러니까 그때는 약간 미투라고? 뭔 말이야? 미투 운동? 에? 페미니즘? 아, 넘어가? 그래? 아이. <laughs> 그래서 그때는 뭐지? 분위기가 우리를 만든다 그런 게 있었어요. 오빠도 그랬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구독 감사합니다. 오빠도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뭔가 진짜 내가 오빠를 좋아하는 것 같기도 하고, 진짜 자였던 것 같기도 하고, 그냥 분위기가 내 마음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때는 진짜 모르겠어요. 지금 생각해도 모르겠지만 너무 즐겁고 너무 슬펐어요. 오빠도 똑같은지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우리는 그냥 선을 넘어가지 않으려고, 그냥 분위기로 넘어가지 않으려고 노력을 했어요. 이거 내 건가 오빠 건가? 내 거지. 근데 우결은 거기서 끝났으니까 재밌었던 거고, 이제 영화도 2가 재미없잖아요, 원래. 1으로 끝났었으면 이런 영화도 많잖아요. 그래서 안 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 <laughs> 진결 가자고? 아니, 오빠는 나를 좋아하잖아요. 오빠가 좋아하는 여자는 좀 여리여리하고 예쁘고 얼굴 작고 그런 여자. 괜찮아요. 뭐가? <laughs> 뭐가 괜찮은데? 나는 왜 괜찮아요라 했지? 아, 너, 나 아니야. 나는 아니야. 나는 안방만, 호빵맨 닮았잖아요. 끝났어.
そしたらね、二人でどんな言葉を放とう、消えることない約束を二人で。